이십오 년 팔월 이십이일 패치 리뷰 이거를 조금 해볼 건데, 일단은 접속했으면 쪽지가 와 있을 겁니다. 이게 뭐 정확히는 음 팔월 칠일부터 십이일까지, 팔월 칠일부터 십이일까지 이렇게 보면은 이 몇몇 내실 지원 이벤트라던가 이 벨, 뭘 방어구 이벤트 이런 게 누락이 됐었나봐요. 그래가지고 쪽지가 와가지고 사라진 이벤트 보상 몇 개 받았을 겁니다. 일단 이거가 있고요. 그리고 뭐 다른 오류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거를 또 꼽자면은 에린 지원 지금 이벤트 있잖아요. 저거 에린 상단인가? 아, 탐구생활 보상 중에 보불개랑 보푸개 있잖아요. 원래 저거였대. 기간제였는데 <laughs> 누락이래요. 어, 조절해서 다시 지급될 겁니다. 됐을 겁니다. 삼십 일짜리 기간제 템입니다. 이거는 보불개 보푸개는 로 바뀌어서 다시 지급됐다고 하니까 또 한번 확인해 보시고, 그리고 닉네임 경매장 이벤트 끝났습니다. 경매장 이벤트 끝났어요. 음, 네, 뭐 이 정도? 좀 이제 끝났거나 변경점, 오류 뭐 이런 것들은 이 정도고, 이제부터가 메인인데, 일단은 어, 오늘 업데이트로 어, 연금술, 정확히는 포비든 알케미스트 약간 개편? 했다고 해야 되나? 좀 많아요. 일단은 제일 큰 거는 카탈리스트 시너지가 데미지에서 고뎀으로 바꿨습니다. 이게 바뀌었어요. 이게 원래 포알이 사기긴 해요. 이게 여론이 좀 많이 갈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저 백 퍼센트 장담할 수 있는데 원래 포알 사기였어요. 진짜 말도 안 되는 사기였어요. 어, 자체 딜 구린데 시너지가 겁나 좋아. 진짜 말이 안 돼. 썼는데 이게 데미지를 올리는 게 효율이 너무 좋아서 개편 했습니다. 보너스 데미지로. 나중에 이게 어떻게 작용될지를 모르겠대요. 어, 캐릭터 최대 데미지, 마법 공격력, 연금술 데미지가 높을수록 이게 뭐 다양한 버프가 중첩될 때 과도한 효율을 발휘할 수 있어가지고 이거를 보너스 데미지로 변경했다고 하더라고요. 당장도 당연히 좋긴 한데 나중에 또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좀 손을 댄 것 같아요, 저거는. 어, 그래도 여전히 좋긴 해요. 보너스 데미지로 된 게 너프가 맞기는 한데 그래도 여전히 유의미하게 파티 딜 지분에 큰 기여를 하는 스킬이긴 해가지고 이거 개편했고, 어, 카탈, 이것도 카탈리스트 시너지인데 카탈리스트 시너지 사용성을 좀 개선했습니다. 적용 범위 사 미터에서 십 미터로 증가했고요. 그리고 어, 사용 방식도 위치 지정이 아닐 대상 지정으로 바뀌었습니다. 아군 지정이면 버프, 적 지정이면 디버프, 이런 식으로 좀 뭔가 쓰기 편해졌어요. 확실히 좀 사용성이 좀 많이 개선됐습니다. 안 그래도 카탈리스트 시너지가 이게 <laughs> 너무 쓰기 불편했거든요. 가끔 막 포알들이 버프 받아 버프하고 소리 지르고 다니고, 이게 또 위치렉이라던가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되게 맞추기가 힘들었는데 카탈리스트 시너지가 그래서 사용성이 개선됐습니다. 이게 버프로 쓰려고 했는데 보스한테 맞아버려가지고 다시 디버프 목적으로 또 따로 써야 되는 불편함도 있었고, 그런데 잘 됐어요. 잘 바꿨어요. 좀 개인적으로 하나 더 바람이 있다면은 파티창에, 파티창에 시너지 아이콘 표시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지금 상지랑 은법은 여기 뜨잖아요. 근데 이것도 좀 떠줬으면 좋겠어요.
이것도 되게 유의미한 버프인데 나중에 이것도 좀 개편을 해줬으면 좋겠네요. 언제가 될지 모르겠는데. 그리고 이것도 좀 많이 사람들이 원했던 건데 연금술 데미지 비례해서 시너지 효율 증가합니다. 이제 음, 정확히는 링크 개방 효과인데 십 단계 연금술 데미지 오백 당. 저도 제가 포화를 제대로 아는 건 아니라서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증가한다고 해요. 이게 나름 괜찮습니다. 이것도 되게 유의미하게 좀 포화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좀 불편을 갖고 불만을 갖고 있던 것 중에 하나가 내 스펙이 올라갈수록 시너지 효율 자체는 그대로라는 게 좀 많이, 그래서 이것도 좀 해줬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꼽자면은 자체 딜도 포활 연금술 자체 딜 증가했습니다. 어... 워케랑 풀머랑 힛버 오차지 방어 무시예요. 보호가 아니라 방어입니다. 정확히 방어랑 마법방어. 음, 보호가 아니에요. 보호랑 마보가 아니라 방어랑 마법방어 무시인데 뭐 이것도 나름 크긴 하죠? 아, 힛버 같은 경우는 맞아. 힛버는 또 얘기가 다르다. 힛버는 압력 백 퍼센트일 때 무시합니다. 그러니까 Elemental Wave에 Infusion까지 적용해야지 힛버는 압력 백 퍼센트를 상시로 빠방빠방 쏠 수 있거든요. 포알이 아닌 다른 아르카나로 힛버 쏠 때는 압력 백 퍼센트가 안 나오니까 그게 좀 안 돼요. 이거는 막혔어요. 그래서 포알이 썼을 때 연금술 데미지가 증가한 거지 힛버는 음, 좀 별로예요. 뭐 워케랑 풀머는 워, 워케랑 풀머는 오차지어도 적용하긴 하지만 음, 굳이 다른 아르카나로 워케랑 풀머를 쓸 이유가 있을까요? 예전에 그 크롬바스 돌 때도 아닌데 좀 별로고 이것도. 음, 말고도 뭐 더 짜잘짜잘한 거 꼽자면, 아, 이거 맞아. 힛버 관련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infusion 쓰고 아르카나 바꾸면 infusion 날라갑니다. 예. 그래서 포알로 infusion 불속성 받아가지고 아르카나 바꿔서 힛버 압력 백 퍼센트 써가지고 하는 뭐 그런 꼼수를 막으려고 한 건지 이렇게 했더라고요. 알피 던전 연금술 데미지 뭐 상향 조정, 이거 그 레이몬드랑 K 걔네 그 연금술 캐릭터들 데미지가 너무 낮아가지고 힘들었다 막 이렇게 얘기하시던데 아예 알피를 진행 못한다고 그거 좀 조절한 것 같아요. 저는 해본 적은 없는데 좀 심하다고 하더라고요. 일단 연금술 관련해서는 이 정도? 음. 카탈리스트 시너지를 뭐 데미지, 깡 데미지, 마법 공격력, 최대 데미지, 연금술 데미지 이거를 보너스 데미지로 바꿨고, 음, 시너지를 좀 칼질을 했습니다. 확실히. 예, 나 이거는 칼질을 한 게 맞기는 해요. 여전히 좋아요. 그래도 여전히 좋기는 했어요. 포알이 퓨어 딜러가 아니라 약간 시너지 딜러거든요. 다른 아르카나가 백이라면 포알은 자체 데미지적인 성능은 한 팔십이고 시너지로 이십을 채운다? 그렇게 해서 파티 기여도를 좀 이제 채운다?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, 지금은. 이 시너지가 칼질이 되긴 했는데 자체 딜이 그래도 좀 방어, 마법방어 무시가 들어와가지고 좀 올라가서 원래 이 정도였다면은 이거를 뭐 한 구십에서 시너지 십? 뭐 이런 식으로 줄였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네요. 이번 패치가 사용성도 많이 개선을 해서 되게 좋아졌고, 뭐 이게 당연히 좀 이제 이 방어랑 마법방어 무시하는 게 어느 정도로 유효하게 들어가는지 이런 거는 좀 따져봐야 되겠지만, 그리고 여전히 이제 어, 아직 개선이 많이 돼야 돼요. 필요가 있어요. 지금 인-, 연금술 <laughs> 인챈트도 개편을 해야 하고, 좀 건들 게 많기는 해요. 아직 연금술이. 일단은 근데 약간 임시방편으로 좀 조치를 하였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싹 다 나중에 갈아엎어야 돼. 진짜. 아, 아무리 생각해도 연금술 데미지 <laughs> 로직 변경은 <laughs> 피버 시즌 전에 했어야 하지 않나. 그 시간 좀 많았잖아. 그때 서구 이벤트 완전히 재탕해가지고 했던 거. 한번 건드렸어. 그때 했어야 돼. 그때 할 그때 시간 많았을 때. 이거 너무 한 번에 많이 하니까 인챈트라던가 디테일 많이 딸렸어요. 이것도 데미지도 이제 좀 더 테스트 해봤어야 됐어. 진짜 좀 아쉽지 확실히. 겸사겸사 좀 더 추가적으로 아쉬운 점을 꼽자면은 <laughs> 백원은 건드린 게 없어. 이게 다음 주에 해주려나 싶다가도 다음 주에는 아마 목라 목목나비? 뭐 목목 뭐 그렇게 부른대? 목나비? 뭐 상위 목나비 나오니까 그거랑 백어를 같이 해주진 않을 것 같은데. 음, 같이 해주려나? 안 해줄 것 같아. 아마 나중에 나중에 해줄 듯? 백어도 백어가 진짜 데미지 세거든요? 백어가 데미 조건부 데미지는 되게 좋은데 얘도 시너지랑 비슷하게 사용성이 너무 구려가지고 Rapid Fire 저거 대체 왜 저걸 주력기로 쓴 거야 진짜. 아, Rapid Fire 주력기로 썼으면 안 돼. 저거 사용성 너무 구려. 맞추기도 힘들고. 아 진짜 이것도 뭐 빨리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스킬 자체를 갈아엎거나 아니면은 아예 Rapid Fire 딜 지분을 다른 스킬에다가 하던가 그래야 돼 진짜. 너무 구려요 지금. 말고도 더 다른 변경점을 더 꼽자면은 유아이 크기 조절 기능 추가됐습니다. 환경 설정 보시면은 여기 유아이 크기 변경이라고 있거든요. 이 인터페이스 폰트도 나눔고딕으로 좀 바꾸고 이걸로 이거 on 해가지고 이거 배율을 조정할 수 있어요. 이게 저는 지금 천구백이십이랑 천팔십을 쓰고 있는데 이천오백육십인가? 뭐 해상도 되게 크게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분들은 아이콘이 되게 작아가지고 저는 지금 여기 아이콘이 여기까지 오는데 막 여기까지 오시는 분들 많아요. 그런 분들은 이제 이거를 좀 조정을 하면은 아이콘이 좀 커져가지고 좀 보이기 쉽겠죠. 근데 뭐 다른 변경점 많긴 한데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서 넘어가겠습니다. 그리고 하나 더 신규 이벤트 나왔어요. 신규 이벤트 이름이 뭐 동물 변신 이벤트? 여기 좀 주목할 만한 부분이 하나 있는 게 예전에 성행증 팔았던 이벤트들 약간 비슷해요. 어, 이번 이벤트도 좀 비슷하게 네아르랑 빛구를 이벤트 상점에서 팔고 있습니다. 나뭇잎 상점, 이 나뭇잎 뭐 토큰 같은 거죠. 이번 이벤트 전용 토큰 보면은 여기 네아르랑 빛나는 구슬 이런 게 있어요. 좀 좋습니다. 빛구가는 그렇다 치는데 네아르 수급처가 너무 없어가지고 되게 힘들었는데 이거를 드디어 좀 풀더라고요. 예, 우리가 계속 막 제발 이거 좀 풀어줘, 제발 이거 좀 풀어줘 하고 이제 엄청 뭐라고 했더니 예, 좀 하는 것 같습니다. 드디어. 그리고 좀 이건 그리고 좀 불만 사항인데 이벤트 <laughs> 퀘스트로 교역이 있어요. 지금 저 교역하고 있잖아요. 지금 물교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이 하고 있는 이유가 <laughs> 이벤트 퀘스트에 이 교역 이 회나 하는 게 있어요. 이거 너무 귀찮아. 아니 Refined 방어구 이벤트도 그렇고 거기선 페타움대를 시키질 않나. 이런 이벤트는 그래도 조금 가볍게 할 수 있는, 빨리빨리 해치울 수 있는 거를 해주는 게 좋지 않나? 너무 이 시간 많이 걸리는 거를 어 요즘 이벤트 퀘스트가 너무 귀찮아요.
좀, 좀 간편한 걸로 해줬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생각. 근데 이번 동물 변신 이벤트가 되게 괜찮았던 게 이게 원래, 원래 버그로 시작된 이벤트로 알고 있거든요. 개발자 노트에서, 개발자 노트를 보면은 이 의장 대여 이벤트 과정에서 이 변신 마스터리 스킬 사용한 상태로 대여할 경우에 뭐 동물 캐릭터에 옷을 입힐 수 있는 문제가 있었습니다. 이게 원래 버그였는데 이거를 좀 응용해가지고 이번 이벤트를 한 것 같은데 되게 좋더라고요. 진짜 이게 낭만이지. 그래. 얼마나 좋아, 이런 버그를 이용한 이벤트. 그래서 지금 뭐 좀 이것저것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의장은 잘 모르니까 이번 이벤트를 하고 이렇게 이제 네아르랑 비꾸도 이벤트 상점에서 파니까 한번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근데 교역 있는 건 진짜 아, 페타온데도 그렇고 교역도 그렇고 요즘 왜 이렇게 귀찮은 이벤트를 많이 하려나. 좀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되게 버벅이는데 <laughs> 하다 보면 익숙해지겠지 뭐. 아, 다음 주에는 아마, 아마 다음 주에는 목라비 상의 나올 테니까 거기에서 무슨 보상을 줄지 기대가 됩니다. 다음 주에도 좀 짚고 넘어갈 게 좀 많으면은 이렇게 한번 정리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.